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봄철 분갈이를 꼭 해주어야 하는 다육이와 그리고 또 봄철 분갈이 할 때 뿌리 손질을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볼까 합니다. 네, 봄철이 이제 다 다가오면은 이월 중순부터 예, 봄철 분갈이를 시작하시는 우리 다육맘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봄철 분갈이 할 때 미리 알아두면 좋은 그런 거에 대해서 몇 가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예, 먼저 봄철 분갈이를 꼭 해주면 좋은 다육이는 우리 이웃님들께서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이 다육이 들여서 뿌리 손질을 많이 하지 못하고 그대로 심어준 그런 다육이 있죠. 예, 그런 다육이 종류는 웬만하면은 봄철에 다시 뿌리 손질을 해서 봄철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은 농장에서 포트째 데리고 들어온 다육이들 보면은 뿌리에 농장 흙이 많죠. 예, 농장 흙이 많이 묻어 있는 경우 이 겨울에 들여서 이 뿌리 손질 안 하고 그대로 심어 주었다거나 또 여름철에 그렇게 심어준 다육이들을 이 봄철에 다시 한번 재점검하셔서 뿌리 손질을 제대로 해서 다시 심어 주셔야 베란다 다육이 같은 경우에는 통풍이 아주 부족하죠. 예, 통풍이 부족한 베란다 다육이 환경 상태에서 그렇게 뿌리 손질을 하지 않고 그대로 농장 흙이 붙어 있는 상태로 심어준 다육이가 있다면 보통 그 다육이가 뭐 까칠하지 않고 뭐 잘 지내주는 다육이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베란다 안에서 통풍이 부족하고 이 바람이 잘 통하지 않아서 이 공중 습도만으로 이 물을 많이 안 줬는데도 불구하고 가습이나 아니면은 또 뿌리가 안 좋을 무를 수가 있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혹시 예, 겨울철에 들였던 아니면 여름철에 들였던 예, 그렇게 뿌리 손질을 안 한 상태에서 이 그대로 푹 심어준 그런 다육이가 혹시 있으면은 봄철에 우리 이웃님들께서 잘 체크하셔서 뿌리 손질을 해 주셔야 이 베란다 안에서 환경이 통풍이 안 되는 그런 상태에서 다육이들이 바람이 숭숭숭 예, 그렇게 들어갈 수가 있답니다. 예, 뿌리가 가득 차 있는 경우에 분갈이를 해주라는 이유는 예, 그렇게 바람이 안 통해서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농장에 묻은 흙으로 인해서 또 이 가습이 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항상 베란다 다육이 키우실 때 분갈이 할 때 흙배합이 제일 중요하답니다. 흙배합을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그 다육이가 이 무르는 게 훨씬 덜 할 수도 있고 더 할 수도 있고 예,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제일 먼저 봄철 분갈이를 꼭 해주어야 하는 다육이는 이 농장 흙을 제대로 털지 않고 그리고 또 잔뿌리도 그대로 두고 심어준 그런 다육이 위주로 이 봄철에 일찍 예, 분갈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자잔한 이 뿌리를 제거를 하고 이 어, 흙을 잘 배합된 흙을 요렇게 심어 주셔야 이 베란다 안에서 그나마 바람이 잘 통할 수 있는 예, 그런 예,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것과 똑같죠. 예, 그래서 첫 번째는 꼭 그런 다육이가 있다면 봄철에 예, 이월 중순경부터 빨리 분갈이를 해주면은 장마가 오기 전까지 뿌리 활착을 잘해서 환경에 이 잘 적응할 수 있는 그런 다육이가 되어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우리 이웃님들께서 이렇게 다육이 보시면은 얼굴이 아주 작아진 다육이가 있죠. 예, 제 베란다에도 그런 다육이가 몇 개 있는데 저는 이 작년에 그런 거를 분갈이를 다 해주었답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 나이가 들수록 얼굴이 작아진다는 그런 또 말이 있긴 하지만 오래 묵은 다육일수록 얼굴이 작아져서 이 그런 다, 여기 블루스프라이즈 한번 보세요. 예, 블루스프라이즈가 예쁘게 물은 들었지만 예, 제가 작년 가을에 분갈이 해 주었는데 얼굴이 처음에는 굉장히 컸었거든요. 예, 요렇게 나이가 들수록 얼굴이 작아지는 경우에는 나이가 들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나이가 들었다는 것은 이 뿌리가 이 조금 안 좋은 상태로 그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항상 오래된 이 분갈이해서 오래된 다육이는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다는 것이 그런 이유에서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다육이 요렇게 관찰하시면서 이 얼굴이 아주 작아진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올 봄에 분갈이를 하셔서 얼굴도 키우고 그리고 또 다육이 뿌리가 이 안 좋은 상태에서 장마와 여름을 이 맞이하지 않게 예, 그렇게 꼭 봄철 분갈이를 일찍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저도 작년 가을에 많이 해주어서 올해는 없는데 여기 보니까 라우이가 이, 예, 굉장히 쪼글거리죠. 예, 요 아이가 작년 가을에 해줄까 하다가 여기 십사 년 된 요 라우리만 예, 제가 분갈이를 해주었는데 요렇게 분갈이 해준 요 십사 년 된 라우이는 얼굴이 훨씬 더 커졌죠. 예, 요렇게 오래 묵은 다육이가 얼굴이 작아졌을 때 요렇게 분갈이를 해주면 얼굴을 요렇게 키우는 수가 있답니다. 예, 그래서 요 아이는 반면에 훨씬 더 적어졌죠. 예, 그래서 뭐 요런 다육이라든지, 그런데 라우이는 제가, 어, 요 아이는 봄에 안 해주는 그게 이 라우이는 조금 까칠하잖아요. 예, 그래서 까칠한 다육일수록 저는 가을에 분갈이 해줬으면 하는데, 만약 요런 다육이를 꼭 봄철에 분갈이를 해주고 싶으시면은 이월 중순에 빨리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라우이도 그렇고 저쪽에 스페시스도 한번 볼게요. 예, 제가 스페시스 아주 오래 묵은 아이, 화분째 심겨진 아이를 데리고 왔잖아요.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얼굴이 아주 작아진 아이죠. 예, 요렇게 목대가 굵으면서, 그런데 요 아이는 이 아직 분갈이 한 지 뭐 이 년이 안 넘었기 때문에 어, 요런 경우에는 이 다육이 영양제 있죠. 영양제를 올 봄철에 한번 희석해서 물 줄 때 그렇게 줘도 얼굴이 조금 커질 거예요. 예, 그래서 요렇게 올 봄철 꼭 분갈이가 필요한 다육이는 얼굴이 많이 작아져서 뿌리 상태가 안 좋을 것 같다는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꼭 분갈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봄철 분갈이 하는 시기가 되어서 어떤 다육이를 분갈이 해줄까 그런 계획도 잡으시고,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봄철 분갈이 할 다육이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았네요. 예, 그리고 어, 제가 어, 요번 어, 어제 댓글에 홍포도를 한번 보여주세요 하시는 이웃님이 계셔서, 예, 홍포도 제가 어, 여름에 탈이 나서 작년 가을에 예, 요렇게 어, 따로따로 적심해서 요렇게 지금 새뿌리 받고 있죠. 예, 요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이쪽에 왼쪽 두 줄기 세 줄기는 아직 물 반응이 요쪽 세 줄기만큼 통통해지지 않았죠. 예, 그래서 겨울이라서 또 요 아이 물을 또 너무 많이 주기도 그렇고, 지금 요 세 줄기 왼쪽에 세 줄기가 물 반응이 없다고 자꾸 물을 주면은 이쪽 오른쪽에 통통해진 요 세 줄기가 또 이 안 예뻐지죠. 예, 그래서 지금 요렇게 보고 있는데 날씨가 조금 따뜻해지면은 왼쪽 세 줄기 쪽으로만 물을 그렇게 주면은 요쪽에 세 줄기는 어 조금 물이 안 가지 않게, 예, 그렇게 주면은 왼쪽 세 줄기만 물을 흡수하게 된답니다. 지금 요 왼쪽 세 줄기가 뿌리가 어, 나와 있어도 요렇게 어, 이쪽에 아이들이 물을 다 흡수해서 미처 물을, 물을 못 얻어먹어서 그럴 수가 있거든요. 예, 그게 저쪽에 춘맹을 보시면은 춘맹이 예전에 제가 물을 주었을 때 그 한 줄기 새 뿌리 받는 아이가 이 저렇게 홍포도처럼 쪼글쪼글거려서 물 반응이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아이가 아, 뿌리가 썩어서 죽었나 싶어서 속 뽑아 보니까 하얀 새 뿌리가 많이 났더라고요. 예, 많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이쪽 생생한 뿌리들, 줄기 뿌리들이 다 물을 흡수해서 이 위쪽에까지 물을 흡수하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부분 있는 그 다시 심어서 그쪽 부분에만 그 아이만 먹을 수 있도록 예, 그 숟가락으로 한 다섯 숟가락 정도 해 주었더니 그 다음날 어, 잎장이 통통하게 물을 먹어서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홍포도도 조금 있으면은 날씨가 조금 더 풀리면은 요쪽, 요쪽에 왼쪽 세 줄기, 예, 그 부분만, 예, 제가 물을 줄까 하네요. 예, 그래서 홍포도 한번 보고 싶다고 하셔서, 예, 제가 요렇게 오늘 보여드리네요. 예, 그리고 오전에 제가 펜댄스, 예, 저면관수 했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예, 요렇게, 예, 위덕이, 예, 저면관수 참 해준 상태에서 제가 오전에 어, 올렸을 때에는 한 가지 말씀드리는 걸 빠뜨렸는데, 저면관수를 해주면서 위쪽에, 예, 위쪽에는 이, 어, 고 영양제 희석했는 물을 이 옆면 시비, 예, 어, 잎장에도 이 그 영양제가 먹을 수 있도록 이 분무기로 뿌려주는 게 좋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그걸 깜빡 빠뜨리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 어, 제가 그렇게 저면관수 해주는 중에 요 잎장에 분무기에 영양제 섞은 물을 넣어서 잎장에 어, 조금 흠뻑 뿌려 주었답니다. 예, 그랬더니 요렇게 잎장이 다 물을 흡수하고, 예, 요런 상태가 되었네요. 예, 그래서 한, 어, 네 시간 정도 담궈둔 것 같아요. 담궈두었다가 요렇게 다시 제자리를 옮겨 주었네요. 예, 요렇게, 어, 꽃을 안 보여주는 그런 다육이들, 그리고 또 잎장이 요렇게 작아졌잖아요. 예, 그래서 분갈이 또 해주기도 그렇고, 그를, 그런 다육이들은 이 영양제를 한번 챙겨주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펜댄스 영양제 희석해서, 예, 저면관수 푹 해주고, 그리고 또 요쪽에 오늘 물 준 다육이 한번 볼게요. 예, 어제 소인제금 물 주려고 하다가 너무 오후에 또 물 주면은 또 다육이가 물 흡수하는 게 조금 이 안 좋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까칠한 다육일수록 항상, 예, 이 규칙에 맞게 그렇게 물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어제 물 안 주고 이 오늘 제가 햇빛이 있을 때 제가 물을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소인제금 요렇게 물 주고, 그리고 또 작년 여름에 탈이 났던 곰마리아 철화 있죠. 예, 곰마리아 철화 어, 겨울 동안 거의 단수하다시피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오늘 음, 음, 잎장도 말랑거리고 뒤쪽에 하엽도 조금 지고 했길래, 예, 제가 요 아이도 오늘 제가 물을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어, 물줄 다육이가 지금 하나 둘 생기는 가운데 어제 제가 이 다육이가 생기가 있도록 이 습도 환경을 습도가 조금 높아지게 하기 위해서 베란다 청소를 해 주었잖아요. 예, 그랬더니 어젯밤에 한 일곱 시 넘어서 보니까 습도가 삼십팔 퍼센트가 되어 있더라고요. 예, 어제 베란다 물 청소하기 전에는 저녁에 되어도 계속 엘엘이었거든요. 예, 요렇게 이 베란다 환경을 이 조금 그런 식으로 이 조절을 해 주시는 것도 괜찮고, 만약에 베란다에 어, 관엽식물이 있죠. 초록식물을 한 몇 개 놔두어도 그게 습도 조절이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또 제 베란다는 또 다육이만 있어서 자리도 부족하고 초록식물을 놔두지를 놔두는 자리가 부족하고 해서 다육이밖에 없기 때문에 더 건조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잘 조절하시면서 이 베란다를 이 환경에 이 다육이가 좋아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오늘 제가 자리 이동을 조금 해 주었는데 댄섬을 어제 물 주고 나서 어, 너무 저쪽에 그늘 쪽에 있다 싶어서 요쪽에 조금 햇빛이 있는 쪽으로 요렇게 자리를 또 바꾸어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하나씩 하나씩 한번 보시고, 아, 다육이가 햇빛이 너무 없겠다 싶은 그런 다육이들을 잘 관찰해서 조금 햇빛 있는 쪽으로 옮겨주고, 예, 그렇게 해주면은 다육이들이 좀 예뻐질 것 같아요. 아이보리 퀸이 요 자리에 오고 나서 안 웃자라고 요렇게 예뻐지네요. 예, 그리고 스윗캔디도 지금 많이 예뻐졌죠. 예, 그리고 또 요쪽에는 어, 여기 주쿤듬 요 아이가 물 달라고 요렇게 쪼글거리는데, 어, 요럴 때 물을 한번 챙겨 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요렇게 너무 쪼글거리길래, 어, 제가 물 줘야 되겠다 요렇게 생각을 했답니다. 예, 그리고 요즘 리톱스들이 요렇게 탈피하려고 요렇게 벌어지고 있죠. 예, 요렇게 될 때 우리 이웃님들께서 빨리, 어, 탈피하라 그러면서 물을 조금 챙겨주시는 이웃님도 계실 건데, 그럴 경우에는 이 물을 수가 있답니다. 예, 그래서 요렇게 탈피하려고 할 때, 어, 스스로 혼자서 이 베란다 안에서는 항상 이 가습이 중요하니까 요렇게 벌어지고 하더라도 더 물을 아껴서 이 마르, 이 구엽이 마르면서 탈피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봄철 분갈이를 준비해야 되는 시점에 우리 이웃님들께서 꼭 분갈이를 해주어야 하는 다육이, 예, 그 두 가지 고 하고, 그리고 또 봄철 분갈이 할 때 잔뿌리 고 손질하는 법, 예, 그런 거를 잘 하셔, 잘 하시면은 베란다 안에서 통풍과 바람이 부족할 때 훨씬 더 이 봄철 뿌리 제거를 제대로 했는, 농장흙을 제대로 털고 그렇게 해준 다육이들은 훨씬 더 바람이 잘 통하는, 예, 그런 다육이가 있었 되어서 훨씬 더 여름에 잘 견딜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봄철 분갈이 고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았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